오늘은요, 구룡이하고 예리 아마 마지막 외출이 아닌가 싶습니다. 지금 저 밭에 아, 도라지를 심었었는데 고라니가 밭을 완전히 망쳐놨습니다. 그래서 애들을 데리고 한번 올라가서 그물망 설치를 할 건데요. 구룡이하고, 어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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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이리와, 구룡아, 풀자. 이리와. 하지 말고. 자, 오늘 마지막으로 올해는 아마 가을까지는 풀지 못할 것 같습니다. 이리와, 구룡이. 이리와, 이리와. 이리와. 아. 아마 아, 이 녀석이 이제 풀어주니까 참았던 오줌을 그냥 자꾸 놓는데, 아, 이 녀석은 야생이 너무 강해가지고 좀 그렇습니다. 가자, 구룡아, 그만 싸고. 어? 구룡아, 그만 싸. 구룡이 표정이 좀 약간 경직돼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밭에 올라가는 것은 밭에 도라지밭을 꾸며놨었는데 이 고라니란 놈들이 밭을 완전히 망쳐놔 가지고 이제 지금 그거 보수를 하러 그물망을 치러 갑니다. 가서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 자리가 도라지를 심었습니다. 올해 저 앞쪽으로 다섯 줄을 심었었는데 고라니가 완전히 다 망쳐가지고 다시 갈아엎었습니다. 대부분 우리 개들이 사냥을 하니까 뭐 고라니를 뭐 살생 뭐 어찌고 이래 하는데, 실제 농사를 지어 보신 분이면 정말 고라니 멧돼지 꽁 밉습니다. 비둘기까지 너무너무 밉습니다. 지금 이렇게 울타리 공사를 지금 하고 있는데요. 얘들은 지금 여 멀리 여 가까이 어디 주변에 있는가 봅니다. 지금 아까도 고라니 한 마리 쫓아갔는데 뛰어가는 놈은 못 잡는 것 같습니다. 고라니가 갈 때 깨 하면서 도망갔는데 그 뛰어가다가 애가 지쳤는데 혓바닥이 땅에 닿는 걸 보고 왔는데 지금 현재는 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
물 먹으면 막 물, 물, 물.
물 좀 주자. 아이,
혓바닥이 땅에 붙었다.
이리와, 이리와, 예리야, 이리와, 이리와, 물 먹자. 이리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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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리, 물 먹자. 이리와, 이리와. 야, 구룡아, 이리와, 물 먹어. 구룡아, 이리와, 물 먹어, 물. 어, 어. 이리와. <laughs> 얼마나 뛰어다니는지 혓바닥이 땅에 닿습니다. 땅에 다. 목이 말라갖고 이 녀석들이. 구룡아, 이리와, 물 먹어. 이리와. 구룡아, 이리와. 이리와. 구룡아, 이리와, 이리와. <laughs> 저 녀석 좋은가 봅니다. 이리와, 구룡아, 물 먹어. 이리와. 이리와. 더 먹을래? 자, 이리와. <laughs> 다 먹었어? 어. 아, 요놈들이 오랜만에 풀리니까 산으로 들로 그냥 막 뛰어다니다가 혓바닥이 땅에 닿습니다. 혓바닥이 땅에 다. <laughs> 혓바닥 보십시오. 하여튼 짐승은 이렇게 자유롭게 커야 되는데 농작물에 너무 해가 많이 생길 것 같아서 묶어놓는 게 참 안타깝습니다.
이 녀석들 지쳤습니다. 그 구룡이는 아, 이렇게 풀어놓으니까 오라면 잘 안 옵니다. 이제 또 묶을까 봐서 그러는지 저 지금 저희 안사람이 간식을 하나씩 이렇게 주고 있는데요. 예. 고영아, 맛있어?
먹어. 좀 많이 먹어, 많이. <laughs> 그만 먹어. 그죠? 응, 구령이 자. 먹지 않아, 이거 구령이는? 자.
야, 그만 줘.
구령이는 안 먹어.
저놈이 뭐 고라니 사냥해서 배가 빵빵한데 어디 뜯어먹고 왔나?
아침에 뭐 먹은 거 아니야?
아닌데, 빵빵한데 배가 어디서 고라니 뜯어먹었는가 봐.
어? 나도 배가 뻥뻥한데?
어.
물 먹어서 그런 거 아니야?
아니야.
어?
어디서 지금 많이 먹고 왔는데 저 녀석들.
먹고 왔다고?
어, 아까 한참 안 왔잖아.
응.
그 고라니 잡은 것 같아. 이제 지쳤어.
아침에 먹었는데.
아니, 많이 먹고 왔어. 고라니 뜯어먹었는가 봐. 근데 얘들은 산 걸 잡아도 주댕이에 피가 묻지 않습니다. 나 전번에 사냥을 해서 이렇게 직접 봤는데 희한하게 다른 게 막 피투성이가 되고 이러는데 얘들은 피투성이가 안 됩니다. 주댕이가 깨끗하게 어떻게 그렇게 사냥을 하는지 나는 참 이해가 참 잘 안 되는 부분인데요. 어쨌든 지금 저 배대기를 봐서는 아침에 뭐 사료도 거의 안 먹었거든요. 근데 어디서 한 마리 뭘 잡아먹고 지금 숨겨놓은 것 같습니다. 내가 뺏어가니까 이제 안 주고 감춰놓고 데리러도 안 갑니다 이제. 하이 녀석들. 이따가 시간 나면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신나, 신나. 지금 이처럼 그물을 다 치는데요. 이 그물 안 쳤다고 고라니가 전부 다 뜯어 먹습니다. 전부 다. 고라니, 멧돼지, 꿩, 비둘기까지. 근데 이걸 해놓으면 또 주위에 풀이 많이 나거든요. 예리야, 이리 와. 이리 한번 나가봐. 나가시는 거. 아니? 어이. 자, 한 번 더. 해놔. 아이. 내려. <laughs> 가자, 몰고 가자. 여기 가자. 여기 가자. 집에 갖고 가. 놓지 말고 집에 갖고 가. 가자.
가자. 춥다.
근데 저쪽 바퀴 쪽으로 갔어. <laughs> 놀래라.
저리 도망갔어.
<laughs> 저 돌아 또 저리 갔다 저리 저리.
예리야, 저리 도망갔어. 일로. 일로 와.
그 없다 저리 도망갔다고.
예리야, 일로 도망갔어.
예리야, 일로 도망가. 일로 도망갔어, 임마. 야, 일로 도망갔다니까. 이리 도망갔어, 이리, 이리.
한 마리 더 있나?
한 마리 더 있나? 한 마리 더 있나?
없어.
안 묶어도 되네.
못 가야지.
일로와.
가자, 못 가라.
묶자겠더니 쥐 사냥한다고 안 올라오고 그러는 거 겨우 보듬고 갑니다. 좀 쉬어.